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노원구청 앞에 어, 어장촌 생선구이집에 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시킨 거는 석화를 시켰습니다. 보십시오. 석화. 자, 석화입니다. 석화 요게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인데 점심시간에 오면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여기 나오는 거는 오뎅, 오뎅 무침하고요. 마늘 고추, 이거는 저, 저 전구지전, 어, 생채, 쌈장, 그 미역국, 초장, 소주. <laughs> 소주는 안 나오는데 그냥 제가 한 병 시켰습니다. 왜냐하면 안주가 좋아서 시켰습니다. 자, 한 잔 더 따로 하겠습니다. 요거는 물, 요거는 술이 아닙니다. 물입니다. 아주 따뜻한 물입니다. 자, 물 이거, 물 이겁니다. 자, 한 잔. 자, 한 잔 따라봐라. <laughs> 자, <coughs> 받아라. <coughs> 아이고, 다, 아이고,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기침해서. <laughs> 이해하세요. <laughs> 자, 따라라, 마셔라, 받아라. 자, 아, 저는 술 먹어도 항상 이 빨간 거밖에 안 먹습니다. 아, 벌써 술 끊은 지가 한 일 년 넘었는데, 아, 또 오늘 또 술 먹으면 안 되는데. <laughs> 하도 오늘 이상하게 머리가 뱅뱅 돌고요. 이상하네. 오늘따라 이상하게 해서. 아, 걸으면 걸을 수가 없어서 병원 가서 링게로 한 대 맞았어요. <laughs> 그거 먹고 한 대 맞고 나와서 점심을 뭘 먹을까 생각 중에 집에 가서 먹을까 하다가, 아이고 오늘 뭐 날씨도 굳이 굳이 해고 해서 어, 밥이나 한 그릇 먹으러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흑염소 먹을까 장어 먹을까 뭐 했는데 장어집에 왔는데 장어집에 문 닫아, 아, 상호 바뀌었어요. 그 집을 가니까 상호 바뀌고 다른 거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마음에 안 들고 해서 안 먹었어요. 안 먹고 어, 저, 저 구청 앞에 살살 걸어오다 보니까 어, 어, 어장촌 생선구이가 딱 있더라고요. 이 집도 내가 안 와봤어요. 안 와봤는데 오늘 처음 왔거든요. 간판 볼게요. 간판. 자, 실내 내부가 안 좋아요. 자, 간판 있습니다. 메뉴판, 자, 간판이 아니고, 아니, 메뉴판 있죠. 자, 어도 가메기, 가메기 여기 있네. 가메기를, 가메기를, 나 가메기 좋아하는데, 가메기는 제가, 가가 제가 포항 가서 직접 가서 사와야 되겠습니다. 구룡포 가서 사와가지고 집에서 가메기 먹는 거를 영상을, 영상을 찍을게요. 조금만, 조금만 참고 있으세요, 여러분. 자, 오늘도, 오늘도, 오늘도 구독자 한, 한, 한 다섯 명 만들었어요. <laughs> 그다음에 발품 팔아가면서 혼자 나홀로, 나홀로 여행하면서 혼자 걸어, 두벅두벅 걸어 다니고 있어요. 자, 이 안에 내부를 찍게요. 자, 내부가 있습니다. 내부가 아주 깨끗하죠. 저분이 사장님, 저분이 빈거 옷 입은 사람이 사장님이고요. 자, 여기 사람 있고, 자, 아니, 내부, 자, 내부입니다. 아, 저 양반 너무, 너무나 시끄럽네. <laughs> 어, 너무 시끄러워요. <laughs> 아니, 조용하게, 조용하게 좀, 좀 먹으면 안 되나? <laughs> 너무 시끄러워. <laughs> 자, 메뉴판. 자, 메뉴판 보여줄게요. 메뉴판 저기 있습니다. 메뉴판, 자. 메뉴판 안 보이나? 아, 너무 많이, 많이 땡겼나? 자, 메뉴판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아유, 잘 먹는 게 아니고, 자, 석화, 석화를 한, 한 잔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미리, 자, 요거, 제가 요거 세 개만 손질해 놨습니다. 요거는 손질 안, 안 했고요. 자, 먼저, 먼저, 먼저 소주 한 잔, 한 잔 먹으면서, 이슬아, 안녕, 안녕. <laughs> 자, 먼저, 아, 자, 석화를 한 점 드렸습니다. 그리고 초장에서, 초장에 넣고, <laughs> 넣었습니다. 아, 이거 저 마늘하고 섞어 먹어야 되나? 아, 저는 저 마늘하고 섞어 먹는 거 싫어합니다. 그냥 생으로 좋아합니다. 생으로. 자, 생으로. 자. 아, 아, 자기야. <laughs> 자기 왔어? <laughs> 어, 자기 언제 왔어? <laughs> 나, 나 혼자 왔는데? 언제 빨리 왔대? 아, 야, 앉아서, 앉아서 먹어. <laughs> 자, 자기야, 아 해봐. 내가 입에다 넣어줄게. 아 해봐. <laughs> 자, 아, 아, 자, 아, <laughs> 자. 아, 맛있다. <laughs> 맛있다. <laughs> 맛있다. 자, 다음에는 이슬, 이슬이, 이슬아 안녕. 자, 이슬이, 자, 건배. 이슬하자, 건배하자. 자, 자, <laughs> 건배. 자, 저는 오늘 반팔 입었어요. 반팔. <laughs> 반팔. <laughs> 반팔. 자, 아따. 아, 좋다. 아, 술 먹으면 안 되는데. <laughs> 어지러워서, 아니, 아니, 어지러운 게, 아, 어지러운 게 아니라 머리가 뺑뺑뺑, 뺑뺑뺑 해서 한 잔 먹, 먹는, 먹, 먹습니다. 알콜, 알콜 들어가면은 알콜이 쥐약인데 쥐약을 먹어, 쥐약을 먹습니다. <laughs> 아니, 이거 뭐냐면 제가 직접 먹는데 이거 뭐 다른, 다른 분들은, 다른 분들은 영상을 뭐 이거 누가 먹는가 뭐 그렇게 하는데 내가 오늘은 제 얼굴을 보여드릴게요. <laughs> 봤죠? 머리는 오렌지색입니다. 그리고 아, 사스도 여름티, 여름티입니다. 여름티 입었어요. 자, 이 여름티를 입었습니다. 아, 지금 방금 전화가 왔네요. <laughs> 교회에서 오라고 전화가 오네요. 아, 나 미치겠어요. 요즘에 교회 자꾸 오라고 미치겠어요. 난 교회, 교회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자꾸 교회 오라고. 야, 성화, 성화야. 나는 오리지널 불교입니다. 여기 봤잖아요. 불교 팔찌도 있고, 자, 불교, 자, 불교 반지도 있어요. 반지, 반지 끼죠? 여기, 저기, 요거, 요, 오골된 거, 오골된 거 하나 있죠? 찾죠? 자, 그런데 요거, 요거도 있지. 근데 나는 불교, 오리지널 불교인데 자꾸 주위 사람들이 교회 가자고 난리, 난리 성화요. 아, 오늘도 뭐 집회가 있는가 봐. 나는 안 가죠. 내가, 나는, 나는 바쁜데. 나도 바빠요. 하루살이가 하루 토요일날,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바빠요. 오늘은, 어, 그, <laughs> 바빠요. 그리고 내가, 내가 쉬는 날은 일요일밖에 안 쉬어. 일요일날. 왜냐? 일요일은 전부 다 쉬는 공무원도 쉬고 나도 쉬고 다 쉬어요. 저도 공무원 아니지만은 쉽니다. 왜냐하면은 충전하기 위해서 쉽니다. 자, 소주 한 잔 먹겠습니다. 아, 먹십시오. 자, 아하. 자, 보이죠? 아, 자, 이슬아, 안녕. 이슬이 안녕. 자, 이슬이, 짠! <laughs> 자, 자, 먹을게요. 아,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아하하. 이거 먹을게요. 자, 자, 오늘도 오후에 즐겁게 보내시고 아프지 마세요. 아픈 거는 싫어합니다. 아, 저도 감기 때문에 미치겠어요, 지금. 감기 먹어도 안 나고 약도 먹어도 안 나고 해서 미치겠습니다. 아하. 저는 원래 유튜브 하는데 제 얼굴을 제가 안 비추거든요. 근데 오늘은 며칠 만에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그동안 구독을 해줘서 감사합니다. 자, 한 잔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유, 아우, 써. 아유, 지금 아침밖에 안 먹었는데 이거 먹으면 빈속에, 빈속에 점심도 안 먹고 소주 먹으면, 아, 이거 안 되는데. 아, 이거. 아, 이거 안 되는데. 다시 이거 석화를 딱 줬습니다. 석화. 아, 아까, 아까 잊, 잊었구나. 석화가 미리, 미리 벌써 초장이, 초장이 빠졌네요. <laughs> 이 초장이 빠져, 빠져있네. 허허. 참나, 빠져있어요. 또 왔어요. 전화 또 왔어. 아, 미치겠어. 저 교회의 사람 미치겠어. 전화 와가지고. 에이. 나는 안 받지. 내가, 내가 왜 받나? 안 받지. 뭐. 외부. 자, 여러분, 오, 오후에 날씨가 흐려요. 왜냐면 비가, 오, 비가 오늘 안 오고 날씨가 흐린데, 미, 흐려요, 흐려. 왜 흐려? 이 오늘 같은 날, 오늘, 오늘 같은 날 눈이 와야 되는데 눈도 안 오고 흐려요. 자, 이만, 이만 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후에 즐겁게 보내시고요. 건강에 유지하세요. 요즘, 요즘에 유행하는 게 감기가 유행합니다. 저는 벌써 감기를 한 달째, 한 달째인데 감기가 안 나서요. 병원에 다녀도 약 먹고 해도 주사 맞아도 안 되고, 오늘은 그래서 은행 사거리에 있는 중계 웰내과를 가서 또 약을 또 줘왔어요. 아, 오 일분 약을 또, 또 줘왔거든요. <laughs> 미치겠어. 야, 미쳐, 미쳐버려, 내가. <laughs> 아, 나 감기 이렇게 오래 안 가는데, 아, 미쳐버려. 사람 미치, 미치겠어요. 저는 감기를 안, 잘, 감기를 일 년 내내 있어도 걸리지가 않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된 거, 감기를 걸려가지고, 지금 현재 한 달째 고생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은 콧물 풀고 뭐 난리예요. 뭐 화장지가 한 통 그냥 다 써요, 건진다. <laughs> 그래야지 화장지 회사가 좋아지죠. <laughs> 부자 되지. <laughs> 자, 여러분도, 아, 자, 이야기 그만하고, 여러분, 여기 노원에 아마 노원에 놀러 오시면요, 노원구청 앞에 도로, 도로 건너가면은 여관 많지요. 여관 건물, 여관 끼고 있는데, 여관 건물이 많지만, 여관, 아니, 모텔, 모텔촌이 많아요. 모텔촌에 있는 어장, 어장촌 생선 구이집에 많이 많이 놀러 와서 음식을, 다양한 음식이 있으니까 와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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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 이따, 이따 또 봐요. 바이바이.